황산벌에서 계백에게 고전 중인 신라군들.
너그 둘 다 아들이 화랑이지.
특단의 조치가 필요한데. 뭔 말인지 찰떡같이 알아들은 장수들.
네 와 화랑됐다 했지?
명예 아닙니까?
백제 결사들을 뚫락하면 병사들의 사기가 제일로 중요하대.
하모.
사기를 올리려면 누군가 죽어야 한대.
하모.
고위층이 죽어야 한대.
아버지가 죽을락합니까? 사나입니다.
늙은 놈은 죽어봐야 약발이 안 맥힌다 카네.
명분 좋고.
니는 김유신의 조카이자 사위대. 바라봐라. 가늘고 길게 산 인간치고 역사에 이름 남는 사람이 있더나.
나는 길게 살고 싶다.
네 오늘 폼나게 죽으면 네 천년을 산대.
그럴듯하다.
먼저 가는 놈이 장땡이대.
관창아.
한편 라이벌 관창에게도 같은 일이 들어오고.
우린 진골 정통에 빼다고 있는 가문이 돼. 가야파 개빽다구들한테 밀리스 되겠나. 화랑하면 관창, 관창하면 화랑, 이거면 끝!
관창은 합리적 의심이 들기 시작하는데.
지금 누가 씻겨가 일하는 거 알지?
뭐? 정신 바싹 차리고 죽어야 한다.
관창을 꼬시기 위해 영어까지 쓰기 시작하는 아버지.
봄나게, 비장하게, 장렬하게.
그때 먼저 출발하는 반굴.
김흠순이 저 뭔데 이 새끼 선수 처분해.